새누리당 이은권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유재산특례제한법 개정안이 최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이번 개정안 통과로 옛 도청 부지를 국가 매입 후 지자체로 양도할 수 있는 법적 요건을 갖추게 됐으며 특히 국가 직접 사업은 물론 대전시 필요 사업 추진이 모두 가능하게 됐습니다. 아울러 부지 매입을 위한 감정 평가 작업도 추진해 도청사 활용에 필요한 절차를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할 계획입니다.
지난 20일 날 국회 본회의에서 국유재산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, 즉 이은권이가 1호로 낸 법안이 국회를 통과를 했습니다. 이 법안이 뭐냐면 옛 충남도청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, 쉽게 얘기해서 대전시에 무상양여를 하거나 장기간 임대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마련했다는 겁니다. 아마 우리 대전시 또 중구로서는 원도심 활성화에 청신호가 되고 앞으로 상당한 기대가 효과가 됩니다.